30명의 사상자를 낸 청주 오송 지하차도 참사가 다음 주면 꼭 1년이 되는데요. 1주기를 앞두고 희생자들을 기리는 추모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진희정 기자입니다.
오송 지하차도 참사 유가족과 생존자, 시민들이 비가 오는 궂은 날씨에 거리로 나섰습니다. 참사를 기억하고 다시 반복하지 않으려 다짐하는 도보 순례를 시작했습니다. 특히 5명이 숨진 747 급행버스 운행 구간과 청주 시내 곳곳 20km를 나흘간 나눠 걷습니다.
행진하기 전에 그 유족분과 얘기를 나눴는데 좀 그 얘기 들으면서도 마음이 아팠는데 그 사람들은 또 얼마나 또 힘드셨을지 우리 모두가 좀 널리 알릴 수 있도록 동참하고 싶었습니다.
도보 순례를 비롯해 추모 문화제 등 앞으로 일주일간 진행되는 추모 행사에 시민 830여 명과 140여 개 단체가 함께합니다.
당사자가 아니라고 사람들이 말하지만 제 생각에는 피해자가 아니었을 뿐인 거지, 참사를 예방하는 활동에 본인들이 표현할 수 있고 동참할 수 있는 게 더 중요한 거라고.
1년 만에 지하차도 참사 현장을 찾은 유족과 생존자들은 고통스러운 생사의 기억 속에 희생자들을 추모했습니다.
오송 참사는 인재고 관재야 라고 머릿속에 각인시켰지만 생존 본능보다 혼자 살아남았다는 자책감, 동승자 형에 대한 미안함, 남겨진 가족들에 대한 죄책감들이.
이들은 철저한 진상규명과 책임자 처벌, 재발 방지가 진정한 추모지만 지난 1년 동안 그 노력이 부족했다면서 충청북도의 공식 추모 행사는 거부했습니다. KBS 뉴스 진희정입니다.